자가묵상 프로젝트는 등급에 상관없이 요일별로 같은 본문을 사용합니다. 그 이유는 본문이 같아야 나중에 자가묵상 프로젝트 채널에서 서로의 묵상을 볼 때 공감하기가 더 쉽기 때문입니다. 먼저 자가묵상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앞서 일주일에 몇 번 그리고 어떤 요일에 자가묵상을 할 것인지를 정해야 합니다. 시간을 정하고 장소를 정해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기본 에티켓입니다. 어, 우리가 친구를 만날 때도 시간과 장소를 정하는 것처럼 말씀 묵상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에티켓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시간과 장소를 정하는 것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는 약속을 무리하게 잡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은 습관의 동물이라서 늘 하던 것을 하기 마련인데요. 늘 해온 것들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일상에 이 말씀 묵상이라고 하는 새로운 활동이 들어오려면 그게 그냥 쉽게 될 수가 없죠. 어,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주일에 한 번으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나 또는 한 주의 중간쯤에서 목요일도 괜찮고 이렇게 일주일에 딱 한 번만 묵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선 한 달을 해보고 이것이 일정하게 잘 되면 거기서 하루를 더 늘리거나 하는 방식으로 하는 거죠. 어, 시간대로 가장 좋은 시간은 하루를 시작하기 전, 출근하기 전이나 아니면 출근해서 하루 일과가 시작되기 전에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아니면 하루 일과가 다 마치고 자기 전에 하루를 마무리하고 정리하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오늘 밤에 묵상한 내용을 가지고 그 다음 날을 살아내면 되겠죠. 소요 시간도 정해 놓으셔야 됩니다. 십 분이면 십 분, 삼십 분이면 삼십 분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해 놓아야 애매하지 않게 잘 실천할 수 있습니다. 장소도 가능하면 외부와 단절된 곳이 가장 좋고, 그렇지 않다면 뭐 지하철도 나만의 묵상 공간이 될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충분히 방해 요소가 많이 있는데도 계속 그 장소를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묵상에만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묵상 시간과 장소를 구체적으로 꼭 정해 놓으셔야 자가묵상 프로젝트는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어, 묵상통 문자는 보통 오전 여덟 시에 발송이 되는데요. 본인이 그것보다 더 일찍 묵상하기를 원한다면 채팅하기를 통해 자기 등급과 열 시, 그래서 예를 들면 고급 열 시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전날 밤 열 시에 묵상통을 미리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중급 묵상통을 받아보시면 그날 해당되는 본문과 질문 다섯 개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중 하나는 바이블 타임이나 다른 큐티 교재로 묵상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되는 질문입니다. 먼저 묵상하기 전에는 기도를 합니다. 묵상통에 적혀져 있는 것처럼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 기도합니다. 기도는 한 번 하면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묵상하면서 필요할 때마다 할 수 있습니다. 내용이 어렵다거나 이해가 안 될 때 얼마든지 하나님께 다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본문을 읽습니다. 새 번역으로 보기 때문에 단어와 문장을 이해하는 것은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한 세 번 정도 본문을 읽으시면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이 나옵니다. 바로 본문 내용을 한 줄로 요약하는 겁니다. 육하원칙에 따라 내용을 요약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데요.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자기만의 방식으로 내용을 요약해 보세요. 내용을 잘 이해했다면 요약이 훨씬 더 쉽게 되겠죠? 두 번째 질문은 그렇게 본문을 요약해 본 다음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으로 본문에서 소개가 되고 있는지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기소개서라고 불릴 만큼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어떤 본문을 읽어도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성경이 하나님을 소개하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직접 설명할 때도 있고, 또 어떤 사건 속에서 등장인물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간접적으로 보여주기도 하고요. 또 언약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하나님의 모습, 특별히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성품, 그런 부분들을 주의하면서 하나님을 찾아보고 정리해 보는 겁니다. 그런 다음 세 번째 질문은 그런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를 고민해 보는 겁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관계의 특징은 반응이 있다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번 질문에서 약속을 꼭 지키시는 하나님을 발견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런 하나님께 나는 어떤 반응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고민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것은 감사와 찬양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신뢰의 고백이 될 수도 있고, 또 구체적인 결단과 헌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적용으로 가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내 마음과 진심을 정리해보고 또 고백해보는 것이 더 중요하고 또 먼저 해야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모습과 나의 반응을 정리해 보았다면 마지막으로 오늘 묵상을 통해 느낀 것들을 정리해 보는 겁니다.
자유롭게 자신이 느낀 것들을 정리하면서 기도로 묵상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질문이 있다면 따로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자가묵상 프로젝트 채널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고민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중급은 이렇게 하면 말씀 묵상이 끝납니다. 자, 아, 이제 자가묵상 프로젝트 채널에 들어가셔서 다른 분들이 올리신 묵상들을 보면 이게 등급별로 나눠져 있을 텐데요. 아마 같은 등급의 글을 보면 반가우실 겁니다. 그럼 그 묵상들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고 공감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댓글을 다실 때는 비난이나 공격성 댓글은 삼가해 주시고요. 어떤 지적이나 충고하는 댓글도 삼가해 주세요. 가능하면 공감과 따뜻한 격려, 응원의 댓글을 꼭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급을 선택하신 분들은 무엇보다 묵상이 일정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묵상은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수 있는 놀라운 특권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분과 교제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은혜를 맛보면서 묵상이 점점 여러분의 삶 속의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